안녕하세요. 직장인을 위한 모든 것 직장인입니다. 저는 지금 회사에 다니면서 대학원 공부도 하고 있는데요. 막상 공부를 시작하고 보니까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정말 많이 달랐어요. 제가 조금 더 빨리 알았더라면 좋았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느낀 직장인 대학원 진학의 단점 그리고 장점 순으로 이야기해 볼게요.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생각보다 더 시간 투자를 해야 한다. 여러분, 중고등학교 다닐 때 학교에서 선생님이 숙제를 내주시잖아요. 근데 그 숙제를 안 한 상태로 놀면 마음 한구석이 불편한 느낌 아시나요? 저는 올 상반기 동안 그런 느낌을 계속 받았어요. 제가 다니는 곳은 직장인들이 많이 다니는 특수대학원이라서 일주일에 3과목, 퇴근하고 저녁에 수업을 듣거든요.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온라인 강의를 듣는데 자꾸 넷플릭스 보고 싶고 야식 먹고 싶고 그 유혹을 뿌리치는 게 엄청 힘들었어요. 그리고 수업만 들으면 될 줄 알았는데 공부 외에도 과제, 학회, 세미나 출석, 원우 모임 등 시간을 정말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두 번째, 학비 외에도 나가는 돈이 많다. 제 월급으로 학비를 내야 하기 때문에 비싼 사립대학교는 포기하고 국립대 대학원을 선택했어요. 한 학기 등록금이 200만 원 정도인데 사립대는 600에서 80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여기서 주의할 건 학비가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수업 들으러 다니면서 식비, 교통비, 책값, 그 다음에 각종 원우 모임 회비 등등 추가로 나가는 돈이 있어요. 불행인지 다행인지 아직은 오프라인 수업을 못 가고 있지만 저도 곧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대학원 학위가 있으면 연봉도 오르고 그랬다는데 지금은 그런 게 거의 없다 보니 대학원 졸업을 한다고 해서 바로 연봉 인상이나 승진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금전적인 면만 보면 학위 취득에 돈을 투자한 만큼 바로 회수할 수 있는 환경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입학보다 졸업이 어렵다. 제가 다니는 특수대학원에서는 논문 작성제와 학점 취득제 중 코스를 선택해서 졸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보통 대학원 가시는 분들 논문으로 졸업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제 주변에는 이 논문 때문에 아직 졸업을 못하신 분들이 꽤 많으세요. 회사에 다니면서 논문을 쓴다는 게 정말 만만치 않으니까요. 그리고 직장인들의 경우에는 회사 상황에 따라서 휴학을 하시는 분도 많으세요. 맡고 있는 업무가 너무 바쁘다든지 다른 지점으로 발령이 난다든지 하는 이유로 졸업이 점점 늦어질 수도 있어요. 이러한 단점들에도 불구하고 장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석사학위가 조건인 직무로 이직을 하거나 출강을 하는 등 더 많은 기회를 잡을 수 있고요. 매너리즘을 느낄 때 동기부여도 되는 것 같습니다. 평소엔 만나기 힘든 관련 분야 인맥을 넓힐 수 있다는 것도 정말 큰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제가 느낀 직장인 대학원 진학의 장단점을 이야기해봤는데요. 꼭 학위 취득이 아니더라도 여러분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방법 한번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직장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